아, 이제 완전 봄이네요. 아, 요번 임주에는 많이 추웠어요. 저도 많이 떨고 했는데 얘들도 많이 추웠을 거예요. 삼월 달에는 사무실에 들어갔다 발코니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했는데 이제 완전하게 예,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요번에 제가 분갈이 하면서 모둠을 했는 거고요. 얘들 아주 애기들이에요. 색깔 진짜 예쁘죠? 자, 여기까지는 애기들이고, 자, 이것들은 자, 좀 컸는 것들요. 저는 음, 이렇게 라올이 있죠. 라올이 이 사이즈는 잘 안 돼요. 원래는 또 어떤가 모르겠습니다. 자, 마디바, 예, 제가 이꼬지에서 키운 거예요. 음, 여기 우주목도 제가 이꼬지에서 키운 거고요. 거의 제가 이꼬지에서 키우는 것들입니다. 자, 이것도 모둠이에요. 자, 저기서, 아, 예, 막 불이 타고 있습니다. 요거는 펜덴스인데요. 여기, 여기 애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얘는, 음, 다육이, 다육이 보는 게 아니고 꽃을 보는 건데, 꽃 진짜 예쁩니다. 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모둠을 작년에 했어요. 어, 혹시나 누가, 어, 이렇게 분양을 해달라 하면 해주려고 했는데, 아무도 분양해달라는 사람이 안 계셨습니다. 음, 이거는 당인인데, 예, 당인 예쁘죠, 색깔. 네. 호피당인과 당인입니다. 음, 좀 특이한 거, 하트. 어, 아, 여긴 창입니다. 창인데, 예, 안에 있을 때는 예, 애기 피부처럼 뽀들뽀들하다가 예, 바깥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다 타버렸어요. 근데 이 탔는 게 이게 정상 복귀가 되려면 일 년이 예, 넘게 걸려요. 어떻게 되냐면 밑에서 하엽이 져서 떨어져야 되거든요. 아, 색깔 예쁘다. 여기 보면 음, 여기 까뭇까뭇한 거 있죠. 까뭇한 거 이런 것들이 지금 타서 그래요. 아, 벌써 이리 타면 여름에 어떡할까 걱정입니다. 이봐 이봐. 음, 다 탔어요. 음, 색깔 예쁘다. 음, 진짜 예쁘다 색깔은.
네, 이거는 창들입니다. 자, 요 밑에 보면 음, 겨울에는 바깥에서 노숙을 했습니다. 잎사귀가 다 마르고 했는데 이제 봄이 돼가지고요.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음, 여기도 그렇고요. 아이고 아이고 좁았어. 음. 자, 애들도 다 새끼들이에요. 고지에 키우는 것들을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컸습니다. 아, 여기도 지금 꽃이 피네. 영울입니다. 자, 올여름도 무탈하게 잘 컸으면 좋겠습니다.